자, 이번 사주는요, 어, 모두 잘 아시는 분, 정동원 가수예요. 이 사주를 열어보니까 완전 천재더라고요. 격을 잘 타고났어요. 격은 잘 타고났는데 문제는 임자일주예요. 양인을 일지에 깔고 있어서 아, 배우자랑은 순탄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본인 자신은 너무 괜찮아요. 자, 우선 보면요. 임수가 묘월에 태어났어요. 묘월에 태어났다는 것은 수생목해서 설기를 하잖아요. 설기를 하면 에너지를 보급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첫째는 금이 있어야겠죠. 근데 이 사주는 금이 없어요. 인수가 없고, 위치장 있는 건 빼고요. 인수가 없고 뭐가 있어요? 이렇게 겁재가 있어요. 굉장히 신강하죠. 겁재가 있는데 어, 여기는 또 뭐가 없죠? 관이 없어요. 사중에 조금 있는 거 빼고요. 관이 없고 지장돼 있는 거 외에는 관이 없고 인수가 없고, 그런데 상관격이 성격을 했어요. 이렇게 상관 월에 태어나서 상관이 성격을 했어요. 상관을 다치게 하는 게 없어요. 오히려 수생목 해주고 목생화하고 이 상관이 꽃을 피울 수 있잖아요. 그럼 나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 그 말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참 잘 타고났고, 어, 여기 인수가 없다는 것은 인극식하지 않으니 상관을 제대로 쓸 수가 있다. 그 말이고요. 또 관이 없다는 것은 관이 일간, 강한 일간을 극하지 않으니 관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 나의 재능만 내가 십 분 발휘해서 나의 재능을 살리기만 하면 된다. 이 사주는 굉장히 자유분방한 사주예요. 자유분방하고, 어, 인수가 없고 관이 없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너무 자기 편한 대로 사는 경향이 있어요.
지멋대로, 지멋대로.
네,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아래를 별로 잘 안 가리죠. 이 상관이 원래 좀 그런 면이 있잖아요. 상관이 원래 관을 극하기 때문에, 어, 윗사람 뭐 좀 별로 어려워하지 않죠. 그리고 상관이 강한 사람이 상관하고 칠살하고 같이 중간에 투간에 있는 사람, 거기다가 양인까지 투간에 있는 사람은 대모주동자예요.
<clears throat> 그만큼 이 상관이 강한 거예요. 상관하고 칠살하고 두 개만 있어도 겁재가 없어도 엄청 강하거든요. 완전 뭐 그런 사람들은 어, 그 두 개만 해도 제모, 대모 주동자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거 아주 잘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디 가서 항의하는 거 이런 것도 아주 잘해요. 그런 사람들은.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순수하게 상관만 쓰면 돼요. 상관이 제재를 해야 될 관도 없고요. 눈치를 봐야 될 인수도 없어요. 그럼 오롯이 상관을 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은 아이디어로서는 범위가 굉장히 넓다. 넓고 어, 이거는 상관격 중에서도 상관상진격이라고 있어요. 상관상진격이 형님은 아시죠? 그때 병화가 술월에 태어나서 상관상진격이라는 예문이 한번 나왔었는데 이 상관상진격이라는 것은 나를 극하는 관이 없고 인수를 극하는 이, 아니 아니 상관을 극하는 인수가 없을 때 상관상진격이다. 왜냐? 눈치 볼 게 아무도 없, 아무것도 없어요. 나도 상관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이, 이 일주는 오롯이 상관을 마음껏 쓰고 싶은 대로 쓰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보면 어른들을 어려워하지 않잖아요. 관이 없어서 상관이 강해서 그래요. 그런데 또 상관을 쓰다 보면 수가 양쪽에서 이렇게 많으면요. 부목이잖아요. 부목이라 이제 약간 약한 경우에가 좀 더 머리가 좋다고 할까요? 좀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나 그 노력하는 머리가 있어요. 쉬운 것보다는 노력을 많이 해야죠. 좀 더 어려운 상황에서도 노력을 많이 해야만 빛을 볼 수가 있어요. 수가 이렇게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 부목이 나를 드러내서 위로 올라가려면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겠어요. 남보다 좀 더 이 목을 잘 키워야 될 거잖아요. 그런데 다행히 해수가 해묘해서 나는 너를 부목으로 안 만들고 너의 재능을 발휘하는데 내가 도움을 주마. 그래서 너 합세하마 해서 해묘가 같이 합세를 했어요. 이 해수가 합세를 했어요. 합세했다는 것은 여기 있는 것은 어린 시절에 나의 부모도 되지만 나의 조부도 되거든요. 또 세월이 흐르면 나의 조상님도 되잖아요. 그러듯이 여기에서 부목을 만들지 않고 도와주는 분이 있다. 그래서 여기 있으니까 부모는 재도 없죠. 여기 하나 있네. 재는 있어도 이렇게 어, 수가 있으면 재는 극을 받죠. 더군다나 계수한테 극 받아서 극 꺼 돼 있어요. 그럼 재는 여기 머물 수가 없죠. 떠날 수밖에 없어요. 이 재는 나와 합이 되지만 이 아이를 놓고 나서 이 아이가 탄생하고 나서 아버지는 떠날 수밖에 없어요. 아버지가 나쁜 게 아니에요. 이 아이 사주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사람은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떠나고 엄마란 존재는 여기서 영향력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어, 사중 신금이 엄마가 있긴 하죠. 엄마는 딴 곳에 가 있어요. 그리고 나와 합도 되지만 이 자합을 해서 나의 비견과 같이 머물러 있어요. 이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나의 비견이 따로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여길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나와 같은 비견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엄마는 여기 사주에서는 엄마가 없는 것이 좋아요. 엄마가 있으면 상관을 못 쓰게 하잖아요. 인극식하면 상관이 눈치를 봐야 되니까 제대로 재능 발-, 발휘를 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없는 인수가 더 고마운 엄마다. 이 자식을 위해서는. 그러나 이 주인공은 어릴 때니까 엄마의 손길이 필요하잖아요. 없으니까 엄마가 좀, 어, 원망스럽고 하긴 하겠지만 그로 인해서 본인이 더 재능 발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상관격에 인수가 없고 관이 없다는 것은 천재로 타고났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로 공명이 다 있어요. 이로 공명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관을 써서가 아니라 나의 재능을 살려서 성공한다. 그래서 공명을 얻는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도 이 사람은, 어, 식상이 나의 머리도 되지만 나의 제자도 되거든요. 나의 아랫사람도 되잖아요. 그래서 아래, 아랫사람도 아마, 어, 양성을 좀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본인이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이 천재성의 기질을 충분히 발휘하고 살겠구나. 그러나 배우자 자리가 양인이 있어서 배우자가 편하게 살기는 어렵겠다. 한 번 정도는 실패를 해야 되겠구나. 일찍 정임합으로 만나는 사람은 나중에 떠나게 되겠구나. 그래서 한 번은 실패를 해야 된다. 그러나 나중에 들어오는 사람은 또 뭐 잘 산다는 여기서 확실한 보장을 못하지만 잘 살 수도 있겠죠. 나중에는 이 양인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못 사는 건 아니에요. 한 번 그 땜을 하고 나면 나중에는 잘 살아요. 잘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운에서는 관이, 이 운에서는 재가 없어요. 재가 들어올 수도 없네. 그죠? 이게 뭐 북방이니 재가 들어오겠어요?
여기서는 들어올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는 들어올 수가 있는데 여기는 또 관이 워낙 세잖아요. 관이 세니까 또 관을 얘가 또 관이랑 대적을 하겠죠. 그러면 왜냐 워낙 본인이 세니까. 근데 관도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관이 와서 묘술화 해주네요. 묘술화 해주니까 화가 있어야 또 묘술화가 되죠. 묘술합을 하니까 뭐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암합은 해요. 암합을 하니까 여기서 여자는 들어오겠네요. 여기서도 들어오긴 하겠고 여기서 만나는 여자는 만날 수는 있으나 좋은 사람은 아니다. 종격이 아니니까 합으로 만나도 일지합으로 만나도 여기서는 어, 계속 머물지 않을 사람이다. 떠날 사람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자 자리가 좀 불안하다. 근데 운에서도 도와주지 않네요. 화 정도는 와도 여기 사주에 전혀 이상이 없어요. 화는 와도 괜찮아요. 그런데 화가 운에서도 화를 만나게 해주지를 않아요. 잠시 만났다가 또 헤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본인은 천재성의 머리를 가졌다고 하나 배우자하고 잘 사는 건 어렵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어, 극히 예의가 깍듯하진 않잖아요. 우리가 봐도. 또 누가 그러대요. 저는 못 봤는데 그 무대 나가갖고도 이렇게 다리를 꺽적꺽적하고 뭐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 애기니까 그러지.
그리고 예.
<laughs>
그리고 또 부모가 안 계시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안 가르치는 거예요. 그거는 이 또 사주 자체가 또 상관을 쓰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누가 뭐 말을 해도 중간에 어른들 말하는데 툭 끼어갖고 자기가 좀 나서고 싶어 하고 상관을 써야 되니까 좀 자기 표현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것도 애가 버릇이 없어가 아니라 본인의 이거를 좀 살리고 싶은 거죠. 어린 나이에 자기 욕심에. 그래서 그런 거죠. 질문 있으세요? 부모 받고 조상님 받고 자식 배우자 다 받고 사업은 잘 될 거고 그러나 이 사람도 큰 돈은 없어요. 그죠?
저렇게 보면 타고 재주도 타고나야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또 겁재가 있으면 돈을 또 잘 써요. 잘 쓰고 지지에 뭐 돈이 축적될 수 있는 장소가 별로 말년에나 돈이 좀 쌓이겠네.
말년에도 잘 살면 고마운 거지. 어렸을 때 너무 불쌍하게 커갖고.
음.
불쌍하게 컸으니 이게 천재성의 머리를 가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머리가 천재는 아니에요. 만약에 어릴 때 인비가, 아, 그 저기 뭐지? 그 부모가 재와 인수가 잘 갖춰져서 내가 부모복을 받았다 그러면 이렇게 천재의 머리는 타고나지 않았다는 거죠.
진짜 천재더라고 보니까 뭐 이것도 잘 불고 노래도 잘하고.
나 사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이거 천재 머리, 이거 상관 상징격 여기 나와 있네 싶더라고요.
에휴, 어쨌든 늦게라도 잘 살, 사니까 다행이지 뭐. 지네 엄마가 또 뭐 온다느니 뭐니 하더라고.
자유롭게 잘 살 것 같아요. 자유분방하게. 근데 이게 좀 안타깝죠.
음.
배우자의 좀 위로를 받으면서 평안하게 잘 살면 되는데, 왜냐, 어린 시절에 부모 복이 약했기 때문에 배우자 복이 좀 있어서 잘 살면 좋은데 그렇지를 못해서 좀 안타깝죠.
그래도 할아버지가 잘 그걸 갖다가 잘 해주셔갖고, 어?
부목이 안 되게끔 할아버지가 힘써줬잖아요.
할, 할아버지가 좀 힘을 많이 써주셨으니까 그 재능을 갖다 살리게 됐지.
연주에 있으니까 이걸 할아버지가 보고. 그렇죠. 여기서 도와줬으니까 재능을 더 살릴 수가 있었어요.
음, 그럼,
합으로, 모, 묘로 같이 합을 했잖아요.
응.
그래서 부목이 안 되고 재능을 살릴 수가 있었죠.
할매, 할아버지 잘 만났어.
그래서 굉장히 이 할아버지가 고마운 분이죠.
감사한 분이지. 근데 돌아가셨으니. 응. 그래도 이제 성공하는 거 보고 돌아가셨으니까.
어,
돌아가셨어요?
네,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폐암인가 그걸로 돌아가셨어요.
예. 근데 저기도 결과는 못 보셨잖아요.
근데 예, 결과는 못 봤어. 트롯에서 되는 거는 못 봤어.
음, 그냥
그래도 어느 정도 떠서 하는 걸 봤으니까 다행이지.
준결승까지는 봤어요.
예.
결승전은 못 봤지.
예, 그래도 그렇, 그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하늘에서 보시라고 자기가 좀 더 많이 노력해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애는 착하더라고.
지는, 지는 오로지 할아버지래요. 여기서도 본인의 재능을 살릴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은 이 해수가 있잖아요.
할아버지 하나야.
해수밖에 없어요. 이 해수가 외면하면 부목이라 물에 잠겨서 또 천재성의 머리를 갖긴 좀 어렵죠.
이제, 엄- 이제 아버지가 왔으니까 들어와서 아버지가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하니까 다행히
음.
아니야.
큰 저기는
매니저 역할에서 밀려났대요, 아버지도.
밀려났대?
음.
아버지가요, 나이 드신 분이 매니저를 어떻게 해요? 이 천재의 매니저를 어떻게 해요?
그렇지.
그거는 전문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이 매니저 역할을 해야죠.
젊은 애가 더 해야지. 음, 그렇지.
그 기획사에서도 그런 거 그냥 그 아버지가 매니저 한다면 싫어하죠.
그렇지. 아버지가 그렇게 그거는 뭐
이런 저기 계통을 뭐 아무것도 무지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알면 모르는데
그럼.
밀렸다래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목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이 사주는 몰라요. 여기서는 떠날 수밖에 없어요. 떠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 자식을 낳고 난 후에 떠날 수밖에 없어요.
음.
짜여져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애를 저렇게 놔두고 할아버지가 키우게끔 하고 본인은 다른 데 가서 어, 살림하고 살면서 이제 와서 얘가 성공했다 싶으니까 찾아왔나라고 시선이 좀 곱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당연히.
우리는 이 공부를 하니까 보이잖아요. 아, 나빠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새엄마도 노력하더라고. 애, 애 이제 공부도 막 가르치고 어학도 좀 하면서 좀 많이 해주니까 감사한 거지. 다행히.
초년에 머리는 발달했어도 이 죄를 쫓아버리니까 본인이 금전적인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음.
그렇죠?
지금 얘가 몇 살이에요?
열네 살인가?
열네 살.
어,
중학교 일 학년.
열다섯 살.
그게 열네 살이면 신축대운 들어온 온 거죠?
그렇죠?
음.
어, 막 들어왔네.
이제 막 들어왔죠?
아, 인성운 들어왔네.
여자 상학교.
지금은 이제 계속 괜찮겠지, 뭐, 그런 거.
인성운이 들어왔네.
인수가 들어왔네, 인수가.
인수가 들어와서 이렇게 부모들이 들어왔구나.
근데 인수가 들어오면 여기서 안 된다가 아니라 이 원국은 기본적으로 내가 타고난 사주예요. 나의 머리가 어느 정도인지, 내 배우자 복이 어느 정도인지, 재물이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이 사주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고 용신을 여기서는 이렇게 딱 짜여져 있잖아요. 짜여져 있으면 어느 것이 들어와도 여기서 침범을 이제 못해요. 여기서 사주가 인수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관이 있었다 그러면 운에서 뭐 합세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운에서 와도 합세를 안 해요.
음.
원래가 없었으니까. 합세를 안 하기 때문에 와도 크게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
어쨌든 잘, 잘 돼서 다행이야.
그렇죠. 그래서 종격사주도 종이 안 되고 가종인 경우 뿌리가 없어도 천간에 비견 겁재는 하나 있으면 아무리 엎드려 있어도 뭐 병신 합해갖고 어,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여도 운에서 다시 병화가 오면 빨딱 일어나요. 엎드려 있다가도 나 죽었어 그러고 종으로 가종으로 가잖아요. 그러다 운에서 병화가 오면 발딱 일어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국에 뭐가 하나 있느냐 없느냐가 차이가 있어요. 여기는 아예 원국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운에서 와도 합세해서 나를 공격할 일 없어요. 없으니까 어느 운이든 괜찮아요. 그러나 그래도 크게 좋은 운은 아니죠. 여기서는 수가 많기 때문에 화가 와야 돼요. 화가. 토가 오면 토는 또 나를 극하고 뭐 이 관이 오면 상관을 극하지만 인수는 상관을 극하지만 여기서는 크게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나 유운이 오면 유는 여기 멀리 있으니까 상관없네. 묘유충하면 안 좋죠.
여기서는 용신이 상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묘유충은 좋지가 않고, 어, 여기서도 해자가 오기 때문에 뭐 여기는 자축합으로 묶이고,
자자형이고.
음, 자자형이고, 자자형이어도 일지가 자자형이면 아무 상관없어요. 내 머리를 쓰는데 내 직업적으로 해를 주지 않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혀서 걔는 사람들한테 인식이 돼갖고 먹고는 살지.
그럼요. 그러니까 이 사주를 타고났으니까 그 어린 나이에 그렇게까지 성공한 거예요.
그 여백, 여백 노래가 너무 어린애가 하기에는 너무 노숙한 거라 했는데 그래도 노래가 좀 괜찮더라고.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얘는 천재성을 타고나서 어린애였지만 머리가 천재인지라 그거를 능가하는 거예요. 뛰어난 예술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또 이 을목이 구불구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트로트를 잘 하는 것 같아요.
아우 세상에 내가 그, 그, 그 어린애가 그거 하니까 애처롭기는 하더만.
그리고 얘는 슬픔을 아는 애잖아요. 그래서 감정 표현이 더 좋고, 또 상관격 자체가 성격을 해서 천재의 머리를 가졌기 때문에 더 표현력이 좋고, 또 그 트롯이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게 이 묘목이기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그죠? 상관이어도 다 같은 상관이 아니거든요. 다음 넘어갑니다.
또 해야 되, 되는 거예요? 시간 됐잖아.
그래서 하나 더 하죠.
예, 하면 좋지.
멀리서 오신 분 계시니까.
하면 좋지요. 우리야.
십 분까지.